안녕하세요. 김소리 목사입니다. 오늘 목회 서신에서는 여러분에게 책 한 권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가족 성경 탐험, 가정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책입니다. 여러분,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셨습니다. 예배는 축복입니다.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마치 식물이 햇빛을 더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더 아름답게 성장하고 열매를 많이 맺는 것과 같습니다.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자주 나가면 나갈수록 하나님의 그 선한 영향력 아래에서 아름답게 성장하고 삶의 풍성한 열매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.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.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지게 됩니다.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지게 되면 또 사람과의 관계도 좋아지게 됩니다. 예배를 통해 풍성한 유익을 누리는 것이지요. 우리가 가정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게 되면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. 첫 번째로 우리의 가족들이 성경적 가치관을 갖게 됩니다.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성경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게 되죠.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진리와 거짓을 구별할 수 있는 그 힘을 갖게 됩니다. 두 번째로 가정 예배를 드리는 축복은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돌보시는지 알 수 있게 됩니다. 가족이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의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것을 체험하게 되죠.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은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기도의 사람으로 자라나게 됩니다. 세 번째 가정 예배의 축복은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부모님을 예배자로 기억하게 된다는 거예요. 나중에 우리의 자녀들이 성장하게 돼서 아마 이렇게 기억할 수도 있을 겁니다. 우리 아빠는 TV 보는 걸 참 좋아하셨어. 우리 엄마는 음식을 참 잘하셨지. 이렇게 기억할 수도 있지만 가정 예배를 드린 자녀들의 추억 속에는, 기억 속에는 우리 부모님은 예배자이셨어 라고 기억하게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부모님을 예배자로 기억하는 자녀들은 그들도 예배자로 살아가게 될 것이고 예수님을 떠나지 않게 될 것입니다.
문제는 가정예배가 이렇게 좋지만 이게 오랫동안 지속하기가 힘들었다라는 사실이에요. 아마 가정예배를 많이 시도하셨지만 오래 지속되지 않고 흐지부지 되었던 경험이 많으셨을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책은요, 이 가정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아주 쉽게 가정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, 길지 않습니다. 하루에 성경 5절 정도 읽게 되고요. 전체 예배 시간이 한 10분 이내로 드릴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또 두 번째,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아주 중요한 구절만 다루고 있고, 또 그 구절을 통해서 하나님과 예수님께만 온전히 집중하도록 도와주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또 세 번째, 가족이 활발하게 대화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또 네 번째는 언제 시작하셔도 부담 없을 정도로 편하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. 여러분, 홈페이지나 또 유튜브의 더보기란에서 이 책을 구입하실 수 있도록 쉽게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코로나의 시대는 저희가 예배당 현장에 모여서 예배하기가 어려운 시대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을 더 집중하고 만나기에는 더 좋은 기회가 열린 것이죠. 가정에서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져야 됩니다. 가정에서 드려지는 이 10분의 시간이, 매일의 이 10분의 시간이 기적과 생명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. 우리 사랑하는 수원 온누리교회 성도님들의 가정이 이번 기회에 가족 예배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시게 되는 생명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